어, 이천이십오 년 영동 세계국악 엑스포의 성공을 기원하기 위해서 저희가 홍보차 이렇게 나왔는데, 여러분들께서 내년에 또 너무 많은 어, 행사들이 많은 가운데 있지만 여러분들께서 이 국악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아신다면 우리 내년 이천이십오 년 영동 세계국악 엑스포가 얼마나 활발하게 또 활, 활동하겠습니까? 또 국악인들이 너무나도 많은 잘하는 국악인들이 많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꼭 꼭 이천이십오 년 어디서 한다고 그랬죠?
충북 영동.
영동, 그렇죠. 충북 영동에서 진행입니다. 날짜는 언제라고 했죠?
어, 구월 십이일에서 아, 십일일.
시월 십일일. 네, 한 달 동안 이걸 외워야 되는데, 이걸 외워야 된다는데 <laughs> 여러분 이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잘 보고 계시죠, 앞에? 네, 여러분들께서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네 번째 마지막 곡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곡이라고 서운해하지 말아주세요. 여러분께서 주문이 있잖아요. 무슨 주문이죠? 다 아시죠? 무슨 주문인지 아시죠? 네 번째 곡은요, 여러분들에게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꽃처럼 아름다운 꽃타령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꽃사시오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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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이 꽃이로구나. 박수. 꽃바구니 둘러매고 꽃 팔러 나왔어. 붉은 꽃 파란 꽃 노랗고도 하얀 꽃 남색 자색의 연분홍 울긋불긋 빛난 꽃 아롱다롱의 고운 꽃 몽글몽글 맺힌 꽃 숭얼숭얼 달린 꽃 방실방실 웃는 꽃 활짝 피었네 다 핀 꽃 활 모아 노래한 꽃 나비 앉아 춤춘 꽃 꽃사시오 꽃사시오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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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이송이 저송이 갓꽃송이 향기가 풍겨 나온다. 이 꽃 저꽃 저꽃 이 꽃 해당화 모란화 아! 난초 지초 웬가 향초 작약 모란의 장미화. Oh, isn't she lovely? 예, 박수! Isn't she wonderful?
Isn't she precious? Less than one minute. I never go to love with me. Make you want is lovely she, but isn't she lovely? Made from love. 여러분, 우리 건반에게 박수! 아! 박수 주세요. 아! 박수! 자, 여러분, 이번에는 기타에게 박수! 아! I never go to love with me. Make you want is lovely she, isn't she lovely, made? But isn't she lovely, made? But isn't she lovely, made from love? 셋, 넷, 꽃사시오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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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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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사시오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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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감사합니다.